응. 응. 나. 어. 같이 쓰자. 음. 너것도 준비해줄게, 물. 네. 기다려. 연기 훌훌 오르는데? 응, 내가 할 거야. <laughs> 진짜. 지금, 으, 뜨거워.
햇살아, 너무 뜨거운 거 해준 거 아니야?
어어.
너?
내가 할게, 언니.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어? 야,
여기다 물 부으면 돼.
야, 너 일부러 뜨거운 거 해준 거야?
속이려고 했는데.
뭘 서 큰일 나, 너 이 녀석아.
아, 진짜 그건 위험해.
무슨 소리야, 얘 지금 왜 이래?
네.
아, 햇살아,
네. <laughs>
뜨거운 거 아니지?
네?
완전 뜨거운 거 아니지?
완전 아니에요.
아니지.
따뜻해요, 미지근한 물.
그래. 그런 장난치지 마. 뜨거운 거 하면 안 돼.
네.
좀 살살 푹푹 너무 하면은 침 튀어 얘들아.
네.
그러대.
네. 딱! 완성! 어머니, 어머니 핸드크림 있으세요?
거기 그냥 로션 발라 했어요.
저는 안 돼.
이슬아, 너도 로션 발라야지.
나 이거 할 게 있어.
이건?
가겠는데.
엄마 가글은 안 된 거 같어.
어머니 미니미니까 미니미니.
<laughs> 갑자기 카메라 드니까 너 왜 그러냐?
우리 어머니 하시면 났어요.
아, 해, 해도 돼. 하면 좋아.
됐어요?
원래 양치하자마자 하는 거 안 좋다는데?
비누방울
아, 양치하자마자 가글하는 거 안 좋대?
응, 별로 안 좋대.
아, 별로 안 좋다네, 이슬아.
음.
양치 안 했을 때 가글하고 양치하자마자 하면 뭐 별로 입에 별로 안 좋다고 그러던데?
하지 마.
그럼 마무리.
컵은 안 씻어? 아, 헹궈.
몇 하는
아, 그것도 좀 괜찮아? 아, 나 왜 그래?
아, 이거 뭐야?
어, 어, 내 마스크 이거 내 건가?
내 거야. 이 냄새.
이슬아, 나 마스크 좀, 마스크 바꿔야 돼. 이슬아, 나 해주라.
<laughs> 또리콩이.
우리 또리콩이.
이슬아, 제일 좀. 아니구나, 난가? 나구나.
너네 둘 다잖아.
우린 사랑하는.
아,